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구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이 시간에 감정해볼 분의 사주는 래퍼 도끼씨 사주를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 좀 많이 시끄럽고 또 소외되신 분들이나 저소득층 분들에게 좀 공분을 살 수 있는 얘기를 하셨다고 해서 이분의 사주가 저 역시도 좀 궁금했고요. 또 이분은 사실 어머니가 빌리신 채무관계의 돈을 인해서 자기 한 달 밥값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그 당시에 돈을 빌려주실 때는 어머니의 친구분은 친구라서 자신의 어떤 보증금을, 집을 얻을 보증금인지 가게를 얻을 보증금인지 보증금을 그냥 서스럼 없이 빌려주셨는데 그 이후에 받지 못하셔갖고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 그걸 가지고 물론 아들이니까 어머니에 대한 어떤 이런 효심이나 이런 부분은 좀 알겠지만 그 돈을 빌려주신 분에게 좀 상처 아닌 상처를 이렇게 좀 주신 것 같고, 또 그분들은 어떤 사과라든지 금전 피해 회복이 되시고 도끼씨가 오히려 잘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저 역시도 이분의 도끼씨의 어떤 금전운이라든지 살아가는 운이 좀 궁금했고, 그래서 이렇게 사주를 올리게 됐고요. 이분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우리나라에 인기 있는 래퍼시고, 또 상당히 어린 나이서부터 어떤 두각을 좀 나타내셔갖고 작곡도 하시고 작사 작곡도 하시는지, 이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제가 어떤 프로필이나 알 수는 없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TV에서 몇 번 이렇게 방송되는 거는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예, 집의 어떤 크기라든지 호텔에서 생활하면서 호화 생활을 하시면서 또 어떤 차량, 예, 좀 이런 요새 젊은 친구들 어떤 의시되고 또 자신을 좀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크고, 사실 나이가 어리거나 약관이거나 이러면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드러내려고 하는 기운은 강합니다. 예, 그 부분 역시도 인정을 하고요. 그리고 또 원체 또 직업이나 또 가수라는 래퍼라는 또 자유분방한 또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거침없는 그런 언변이라든지 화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다 이해는 합니다. 예. 하지만 또 이분의 살아가는 거에 운기, 또 사주상의 또 기운, 이러한 부분이 개인적으로도 좀 궁금한 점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 예, 좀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도끼씨고요. 1990년 3월 28일입니다. 현재 나이는 29세고요. 연, 월, 일, 시. 네, 요 시는 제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 사시로 한번 감정을 해볼까 하다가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 일단은 뭐 시간은 배제해 놓고요. 대운수는 3세부터 이렇게 흘러가고요. 경진, 신사, 임오, 계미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대운수는 임오, 대운으로 살고 계시고요. 일단 사주의 기운은 신약이고 격은 상관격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올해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사주 원국 자체에 다 나와 있고요. 진술충으로 인해서 사람들 간에, 아는 사람들 간에 어떤 분쟁이나 다툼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거기에 지금 또 현재 살고 있는 대운도 임오 대운으로 살고 있는데 이렇게 좀 악극제 현상이 좀 일어납니다. 예, 부모에게 좀 좋지 못한 일이 생기고 금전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도 사주 원국 자체에 다 이렇게 나와 있고 대운에서. 그리고 올해 무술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어떤 이런 진술충의 관계라든지 뭐 이런 묘술 또 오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쭉 타고는 들어오는데 이게 이제 금전관계. 그리고 또 상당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상관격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말이라든지 언변, 화술 쪽에 좀 상당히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이 상관격을 쓰시는 분들은 좀 사람이 좀 교만할 수가 있고, 예, 사람을 좀 얕보는 특성이 있고, 또 비록 뭐 좀 내심은 온정을 품고 있지만 상당히 좀 교만하고, 예, 좀 말을 상당히 잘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상관격을 쓰시는 분들은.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예술계 계통 쪽에서 상당히 좀 소질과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은 상당히 좀 임수라는 이런 수의 기운을 쓰시기 때문에 머리를 쓰시는 영역에도 좀 가 계실 수 있고, 작사, 작곡을 하실 정도의 좀 비상함이라든지 또 어떤 뭐 최고를 지향한다든지 뭐 이러한 기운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 자체로. 하지만은 이분께서는 이런 항상 말조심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이 말로써 이렇게 좀 흥하고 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이런 상관격은. 예, 그리고 또 예술계 계통 쪽이나 이런 음악 쪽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고 소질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 역시도 살아가시는 거와 별반 큰 차이는 없고요. 사주상의 기운과.
그리고 이렇게 좀 연주에 편인의 기운이 있다는 거는, 네, 좀 이렇게 답답한 환경이고요. 예, 그리고 학업이 좀 순탄치 못하고, 그리고 좀 주경야독형이고, 하지만 좀 어떤 전문 분야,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는 끝까지 주경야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 역시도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분처럼 이렇게 재해 기운이 이렇게 연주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으면 상당히 좀 성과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좀 돈을 버시면 뭐 이렇게 월급 받는 형태로 들어오는 상황은 아닌 거죠. 예, 이렇게 어떤 뭐 작사 작곡을 해서 아니면 음원을 내서 발매를 하시면 수입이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 창출이 될 수 있다라는 기운이고요. 거기에 지금 살아온 대운을 보면 이 사오미 13세부터 33세까지 이런 재운은 타셨는데, 남자에게는 돈입니다. 말 그대로 돈의 기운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13세부터. 그래서 어린 나이서부터 이런 금전 활동을 하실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좀 성과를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또 묘진, 목국을 목생화 하면서 재운을 크게 좀 발복시킬 수가 있었고요. 하지만은 또 이런 재운이 다 나한테 돈이 좋게 쓰여질 수는 없다라는 것도 또 사주원국 자체에 나와 있고요. 이분이 좀 어떤 허영심이나 좀 남에게 좀 드러내놓는 부분을 인해서 어떤 뭐 저축을 한다든지 그 돈을 좀 모아서 뭐 빌딩을 진다든지 뭐 이제 이런 쪽으로 좀 가실 수 있는 기운은 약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뭐 월세가 몇 천만 원짜리 월세를 사시는 거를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봤고요. 근데 그 역시도 뭐 이분의 팔자가 그러니까 재생살의 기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사주 기운 자체가. 제 기운이 나를 관의 이 칠살을 생해주고 칠살이 나를 치는 형국이라 돈이 이렇게 좀 차곡차곡 모아서 어떤 큰 건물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진다든지 이런 기운은 좀 약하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상당히 이런 또 사회 기운에 들어와 있다는 거 12운성상으로. 예, 이러면은 좀 사람이 또 유유부단해서 돈적인 부분에서는 좀 유유부단해서 돈의 어떤 이런 출납이 상당히 좀 많고, 잘 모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돈은 많이 벌지만, 예, 그리고 또 이분께서 지금 현재 내년부터 올을 기준으로, 올 이제 하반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년, 내후년까지 상당히 지금 사주의 기운은 좀 흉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제 어떤 그 전에 어떤 그런 많은 활동이라든지 이런 또 많은 좀 재를 많이 이렇게 축적을 하실 수 있었다라면 이제 그러한 기운보다는 좀 약해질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뭐 사오미 화국의 기운은 33세 때까지는 이어지지만 연운으로 봤을 때는 내년을 좀 기점으로 했을 때부터는 좀 하향세가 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후년의 경자년 같은 경우는 좀 그러한 기운이 좀 더 들어오고요. 그리고 상관 경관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편인의 기운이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는 잡아줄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분은 상관경관하고 100가지 재앙을 받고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돈과 모든 것이 다 땅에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이런 편인의 기운이 없는 것보다는 있었다. 그리고 13세 정인의 기운에 들어오면서 상관 폐인을 시키면서 많은 부를 어린 나이서부터 재운과 함께 축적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도 나와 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이런 대운의 흐름도 그렇고 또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이런 금전 문제로 인해서 이런 어려움과 또 말실수 아닌 말실수, 그리고 또 상당히 또 이렇게 겁탈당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왔었고, 네, 그럼으로써 미국에서 자동차에 있는 귀중품을 훔쳐가는, 예, 그런 차량 절도범한테 당하셨다라는 것도 나와 있고, 네, 이래서 이분이 살아가는 거와 이렇게 사주상의 기운이 일맥상통하다라는 거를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냥 보기만 했는데도, 네. 그리고 좀 항상 좀 이런 화술이라든지 말을 상당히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분은. 그리고 좀 두 손을 모으고 자기 자신을 좀 많이 이렇게 좀 수성하시고 지키시고 또 비셔야 되고, 예, 이러신 기운입니다. 예. 그리고 그 사주상의 기운은 좀 불교 쪽이 아마 맞으실 것 같고요. 네, 좀 많이 빌어주셔야 되고 자기 자신을 지키시고, 예, 방어를 하시고, 그리고 좀 재의 기운을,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어떤 이런 출납의 기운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나의 돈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지 못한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 역시도 좀 금전 부분을 많이 지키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사주감정을, 도끼씨 사주감정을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